안녕하세요. 레고를 사는 Bricktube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네 유튜브를 채널을 운영하면서 이 유튜브 스튜디오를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제목에 옆에 보시면 뭐 백, 구독자 백 명 이상인 분들은 꼭 보세요 해가지고 그냥 솔깃해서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요. 네, 그분들을 위해서 솔직히 뭐 쓸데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매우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 그 백 명 이상인 분은 이거 등, 이것만 듣고 가셔도 됩니다. 네, 그 정도로 아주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데요. 일단 먼저 여기 데스크톱만 되는 것 같습니다. 데스크톱에만 맞춤 설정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모바일 기기는 안 되고 맞춤 설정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뭐라 뭐라 어쩌고 저쩌고 나오죠. 그러면 기본 정보를 클릭해줍니다. 근데 자, 당연한 거죠. 여기 뭐 있고 어쩌고 저쩌고 있고. 근데 구독자 백 명 이상이신 분은 여기 어쩌고 저쩌고 써 있습니다. 파란 색깔로. 그걸 클릭하시면은 채널 링크 커스텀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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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유튜브 닷 컴 채널 뭐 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엄청 많잖아요. 이거 기억하기도 어려운데. 그럼 여러분은 근데 커스텀 하시면 예를 들어서 유튜브 닷컴 뭐 슬래시 뭐 Bricktube로 커스텀 하셨어요. 그러면은 유튜브 닷컴 Bricktube만 쳐도 딱 나오는 겁니다. 이거 다 힘들게 다시 다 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이거를 제가 유튜브 고객센터에서 찾다가 발견했는데요. 네, 여기입니다. 네, 이게 여기 영상도 있어요. 그러니까 영상이랄 거보다는 뭔가 살짝 지아이에프 느낌? 네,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이거 이 뭐죠? 여기 여기 이거 링크 달아놓으실 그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 필요하시면 네, 들어가서 직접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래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러면 커스텀 머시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여기 클릭해가지고 바꿔주고요. 위에 가서 네, 저장을 눌러줍니다. 참고로 저장을 꼭 누르셔야 합니다. 게, 그러니까 게시, 게시. 네. 뭘 쓰셨든 뭐 힘들게 뭐 몇백 줄이나 썼는데 그냥 아 됐다 그러고 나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다 날라가요. 네, 그래서 게시를 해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하나 여기 온 김에 알려드릴 점은 누구나 겪어보셨을 거라고 믿습니다만 아닐 수도 있습니까? 채널 이름 및 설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거를 구십세 번, 구십 일마다 세 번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은 세 번 바꿨어요, 오늘 여러분이. 그러면 구십 일 있다 또 세 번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골라서 세, 딱 세 번밖에 기회가 없기 때문에, 아니면 구십 일 있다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런 건 여러분이 다 아실 거라 믿고요. 네, 이런 거는 네, 근데 참고로 아까 전에 그걸 하시려면 일단 이 사진하고 배너 이미지가 몽땅 표시돼야 됩니다. 일단 업로드가 돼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 기본 자격이 여기 기본 자격이 구독자 수 백 명 이상에다가 채널 개설 후 최소 삼십 일 경과. 네. 그리고 일단 삼십 일 이상 경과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프로필 사진 업로드하고 배너 이미지 업로드 완료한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자격입니다. 네, 그러면 뭐 백 명 이상이신 분은 뭐 나가셔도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네, 그 다음은 그냥 팁입니다. 백 명 이상을 위한 분도 있고 그냥 채널이신 분도 네, 도움이 되는 걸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디오 보관 아시나요? 네, 누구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만, 네, 그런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으니까. 네, 자, 여기는 이 노래들은 다 뭘까요? 혹시, 혹시 저작권 걸리신 분들 있나요? 제 말은 여기 콘텐츠 보시면은 어허허, 네, 뭐 조회수 뭐 닫고 뭐 갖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 뭐 이렇게 잘 됐고 뭐 근데 여기 보시면은 내려가다 보면은 저작권 침해 신고 이게 뭔 소리야, 나 이거 뭐 경찰 와가지고 잡아가는 거냐 뭐 이게 아닙니다. 여기 눌러보시면은 영향을 받지 않고요, 공개 상태고요, 요건 미충족입니다. 근데 일단 하, 고를 수 있는 건 여러분은 일단 할 수 있습니다. 발견된 구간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그 부분을 삭제를 해버립니다. 근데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 여기 부분을 다 삭제하면은 여러분이 효과음 같은 것도 다 날아갑니다. 그거, 그 부분 아예 음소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리고 곡을 바꾸기도 있습니다. 다른 딴 걸로. 곡 바꾸기는 내가 제가 아까 전에 보여준 오디오 보관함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는 뭐 노래만 바꾸기가 베타 버전으로 이렇게 실험 중인 버전으로 나왔다고도 하는데, 네, 아무튼 그리고 아무튼 오디오 보관함에 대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 저작권이 없는 거기 때문에 가끔씩 가시다 보면은 일단 먼저 제가 여기 분위기로도 검, 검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장르는 제가 뭐 클래식으로, 네, 이거는 제가 저기다 해놓은 그 그냥 정시가 되면 딱 울리는 종입니다. 네, <laughs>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그 장르를 고른 다음에 적용을 꼭 눌러줘야 됩니다. 됐다. 그리고 여기 나가시면 안 됩니다. 차 클래식. 그리고 전 차분한 클래식이 좋기 때문에 여기 왜냐면 여기 분위기가 엄청 많거든요. 딱 그 고르셔야 하니까 분위기를 딱 맞는 걸로 차분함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적용을 하면은 차분한 클래식이 나옵니다. 어디 한번 아무거나 한번 들어볼게요. 아... 네, 일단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아니 뭐 그 다음엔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니 뭐 이거 한다고 뭐 내가 어디다, 어디다 쓰라는 거야. 아까 내 저작권 치면 뭐 바꾸는 거 말고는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추가된 날짜 보이시죠? 여기 아래로 딱 보내시면 다운로드 값이 뿅 하고 생깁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네, 다운로드 어디에 할 건지 위치를 물어보고, 네, 어 그걸 끄셨다면 또 몰라도 아무튼 그 다음에 또는 여기 튼 거에서 옆으로 쭉 가다 보면은 여기에 이, 이 버튼 이렇게 생긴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옵니다. 네, 그 다음은 음향 효과입니다. 여기 오디오 보관함에 음향만 있으신, 아니, 뭐 음악만 있으신다고 생각하시는데 음향 효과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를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 여기는 뭐 저는 총 쏘는 게 한 번 필요한데요. 무슨 여기선 총을 한 열한 번 쏘고, 쏘고 뭐 이런 게 많기 때문에 뭔가 배경음악, 배경음이나 현장음 뭐 그런 걸 할 때 네, 쓰시면 좋겠습니다. 네, 왜냐면 다 삼 분, 뭐 삼 분, 뭐 대부분 이렇기 때문에. 근데 저는 한번 뭐 카테고리로 뭔가 만화적인 어 뭐 그런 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적용 누르셔야 합니다. 적용 똑같습니다. 자, 만화적인 사운드들입니다. 아무거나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Web part, web part. 왠지 방귀 끼는 느낌. 네, 아무튼 뭐 유에프오가 유에프오 지피슬도 있고요. 아, 네, 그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네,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내가 분명히 댓글이 있었는데 콘텐츠에 댓글이 안 달려 있어요. 아니 분명히 여기 내가 어제까지만 해도 땡땡땡님이 분명히 댓글을 달았는데 왜 여기 댓글이 영이에요? 그러신 분들은 대부분 다 모바일 기기가 있으신 겁니다. 네, 모바일 기기를 모바일 기기로 보시면 왜 그런지 몰라도 그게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모바일 기기에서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가 줍니다. 이런 상황에는 네, 그러면 여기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죠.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는 댓글이 영입니다. 네, 다른 건 다 받은 다 있는데 그러면 옆에 버튼을 눌러서 동영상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여기 영인 부분을 들어가 줍니다. 참고로 진짜 없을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댓글이 분명히 어제 있었는데 없었던 거는 십 점 팔구 이겁니다. 네, 이, 버-, 이 연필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고급 설정을 들어가줍니다. 그러면 여기 댓글 허용이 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주 충격적인 사실이죠. 난 안 누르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됩니다. 왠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무조건 저장 누르셔야 합니다. 그래, 됐습니다. 자, 수정사항이 저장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네, 땡땡땡님이 네, 달아주신 이 댓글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안 보입니다. 자, 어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는 분명히 댓글이 영이었는데요. 지금은
안녕하세요. 레고를 사랑하는 Brictube입니다.
네, 댓글이 달려있죠.
자, 제가 영상을 슬로우 모션을 어떻게 찍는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
네, 이렇게 네, 이런 이렇게 이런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네. 아, 그리고 참고로 아직도 댓글이 영이라 그러시면은 이게 이 상황이 계속 반복됩니다. 이 반복되고 반복되고 반복돼요. 꺼지면은 또 계속 가가지고 허용을 해줘야 됩니다. 아니면 얘로 보지 마시던지. 근데 그건 좀 난감하니까 저도 이 방법은 계속 찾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 다음은 네, 여기 댓글 세 개라고 달려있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께 알려줄 것은, 알려드릴 것은 일단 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 많아서 네, 아, 아, 네. 지금 어머니께서 아홉 시 넘으시, 넘으면 뭐 어디 가야 돼가지고 네, 아무튼 빨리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 자, 이게 뭘까요? 자, 이거는 그냥 자막만이 아닙니다. 네, 이거를 인사를 여기 인사를 눌러볼게요. 인사를 번역해 볼게요. 근데 그냥 번역이 아닙니다. 제목 및 설명입니다. 제목 및 설명. 그래서 난 영어로 이걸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언어 추가를 해가지고 여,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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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 미국 영어도 있고 영국 영어, 아니, 네, 미국 영어, 영국 영어가 있습니다. 저는 미국으로 골라볼게요. 그리고 제목 및 설명을 추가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원본 언어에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뭐, 레고 스톱모션이, 레, 제목이 레고 스톱모션이면 영어로 레고 스톱모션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영어권에서 영어 언어 설정 영어이신 분은 영어가 나오시는 거고 아니신 분은 안 나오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것은요. 네, 이거는 뭐 자막 이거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리고 자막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건 아시리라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막 뭐 파일 업로드 할 수도 있고요. 뭐 자동 동기화. 근데 저 제 편집기는 그게 돼가지고 네, 아무튼 그리고 마지막 하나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것은 편집기입니다. 네, 여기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동영상 자르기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블러 아시나요? 살짝 얼굴 흐리기 처리가 가능합니다. 아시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뭔가 여기 여, 네, 이건 아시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에 뭐 채널 뭐 뭐가 뜨면서 단단단단단단단 채널 watching thank you 뭐 그러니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나 다른 동영상 뭐 이렇게 뜨는 거, 네, 이런 거 추가하는 거고요. 근데 참고로 길이가 이십오 초 이상입니다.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음악도 여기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확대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걸 잡아 이걸 위쪽으로 올리면은 확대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무조건 저장을 눌러줘야 합니다. 그리고 아, 내가 이거 뭐야 잘못했었는데 어떻게 도전했는지 모릅니다. 일 번 실행 취소 또는 재실행, 실행 취소를 눌러주세요. 방금 전에 아, 취소하는 게 아닌데 그러면 재실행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는 아, 나 나가버리고 싶어. 아, 어차피 나 안 할래. 실험이었다고 그러면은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분석 같은 거는 다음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좀 길어진 것 같군요. 네, 오늘은 네, 강좌 이 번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이용해 먹, 아니, 이용하는가, 네, 를 알려드렸습니다. 네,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뭐 다른 거와 비교해서 뭐 조회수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네, 처음 이십삼 시간 삼십 분 동안 누, 누가 봤는데 이게, 이, 이게 지금까지 다 비교해서 제일 많다는 소리인 것이죠. 네, 그러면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땡기셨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레고를 사랑하는 Bricktube였습니다.